음표 엔진 시동 소리 플러스 시네마틱 인트로 효과, 럭셔리, 파워, 그리고 미래적인 디자인이 완벽하게 조화된 차를 본 적 있나요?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모델은 바로 제네시스 G 이십오엑스입니다. 이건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제네시스가 얼마나 앞서 나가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이죠. 우아함과 퍼포먼스가 하나로 어우러진 진짜 프리미엄의 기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럭셔리카에 대한 기준이 완전히 바뀔 겁니다. 슬레이트 부드러운 전환 외관 시네마틱 장면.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제네시스 G 이십오엑스 위 외관은 세련되고 완벽하게 조각된 듯한 실루엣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에는 제네시스의 signature crest 그릴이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더 정교하게 완성되어 빛을 받을 때마다 고급스러운 반짝임을 보여줍니다. 네 줄의 엘이디 헤드램프는 날카롭고 미래적인 느낌을 주며 긴 보닛과 쿠페형 roofline, 크롬 포인트가 어우러져 스포티하면서도 우아한 라인을 완성합니다. 후면부는 미니멀하면서도 강렬합니다. 제네시스만의 더블 라인 테일라이트가 차체 전체를 가로지르며 멈춰 서 있어도 달릴 준비가 된 듯한 인상을 줍니다. 카메라 실내 인테리어 클로즈업 문 여는 소리. 문을 여는 순간 마치 일 등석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G 이십오엑스의 실내는 장인정신과 첨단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 부드러운 소재, 그리고 은은한 무드 조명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대형 커브드 디스플레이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되어 운전자를 감싸며 미래형 콕핏 같은 느낌을 줍니다. 센터 콘솔은 깔끔하고 직관적이며 brushed 알루미늄 디테일과 크리스탈 스타일의 변속 다이얼이 세련미를 더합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럭셔리의 의미가 달라집니다. 슬레이트 엔진 시동 플러스 가속 장면. 이제 진짜 이야기로 넘어가 봅시다. 퍼포먼스입니다. G 이십오엑스는 단순히 멋진 외모를 가진 차가 아닙니다. 그 속엔 강력한 심장이 있습니다. 삼 점 오 리터 twin turbo 브이식스 엔진이 삼백칠십오 마력 이상의 출력을 발휘하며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어 부드럽고도 폭발적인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오 초 이내. 놀랍죠. 에코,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주행 성향을 완벽하게 바꿀 수 있습니다. 고속 주행에서는 안정적이고 도심에서는 부드럽고 민첩하며 첨단 서스펜션 덕분에 어떤 노면에서도 편안함을 잃지 않습니다. 음표 driving 몽타주 빠른 컷. 핸들링은 놀라울 정도로 정밀합니다. 스티어링은 반응이 빠르고 차체는 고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도로를 꽉 잡습니다. 제네시스의 노이즈 캔슬링 기술 덕분에 실내는 고요하고 십팔 스피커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이 완벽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슬레이트 후면 디자인과 로고 클로즈업 가격 장면. 이제 가격을 볼 차례입니다. 제네시스 G 일오엑스 위 예상 시작가는 약 오천이백만 원대, 풀옵션 trim은 육천만 원대까지 예상됩니다. 이 정도의 디자인, 성능, 기술을 이 가격.